콤플렉스가 뭐야?
콤플렉스? 대가리가 좀 커요. 아, 또 있다. 머리숱이 이거 지금 칠했거든요. 비 오는 날 검은 물이 흐르는 게.
아, 너의 콤플렉스가 뭐야?
나의 콤플렉스? 좀 잘 부어. 그래서 아 맞다.
지금.
너무 말랐어요.
마른 몸.
얼굴 좀 큰 거.
어깨 너무 좁아요.
까만 거? 살찐 거? 살이 쪘습니다. 뚱뚱한 거?
얼굴 안 나오게 할게요. 콤플렉스가 뭐예요?
얼굴이요.
콤플렉스가 뭐야?
사람들이 나를 어려워하는 거.
피부에 대한 고민이에요.
키에 비해서 손이 너무 작은데 팔이 여기가 상대적으로 통통해서 뭔가 여기가 되게 더 통통해 보이는 느낌?
손이 작은 거. 없습니다.
콤플렉스가 없다는 게 콤플렉스? 완벽이요.
내 다리. 짧은 스커트를 보여. 콤플렉스가 뭐야?
우리는 너무 귀여운 게 콤플렉스에요 에오.
너무 많은데? 광대나 얼굴이 긴 거나 눈이 작은 거나.
좀 냉정한 거? 상대방을 생각하는 할 수도 있는데 그 순간에 내가 그런 생각이 드는 것보다 이게 맞잖아 약간 이런 거.
고집이 되게 세가지고 남 얘기를 잘 안 들어서
저는 예측되지 못한 상황에 직면했을 때 약간 패닉이 와요.
너무 우유부단한 성격?
불안해지면 급해지는 성격.
폭넓지 못한 인간관계.
이런 거 말 못하는 콤플렉스다. 이중적인 모습.
너무 소심해서 상대방이 했던 말 계속 생각하는 거?
나 너무 착한 거.
콤플렉스가 뭐야?
나를 사랑하게 하는 원동력? 그게 콤플렉스라고? 응. 왜? 왜? 아, 널 그것 때문에 열심히.
그럴 수 있지. 아, 오빠 콤플렉스가 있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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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랑 가족인 거!
너무해. 너무해.
콤플렉스가 뭐예요? 아, 못생긴 얼굴? 오케이! 다시 다시. 콤플렉스가 뭐예요? 제가 느끼기엔 김아영 콤플렉스는 더러운 성격입니다. 끝!
아요.
아영.
아요.
What is your complex?
What is my complex?
Yeah, yes.
My skin color?
Ah, really?
Yeah.
아.
재경이도 내 수원 가면 맨날 남자 형제, 형제들 중에 키가 좀 작다?
부담감이 커서.
아.
왜 내 여동생보다 작아?
큰아빠, 큰아빠는 콤플렉스가 뭐예요?
민영이가 얘기했잖아. 키 작은 게 콤플렉스라고.
아,
아 나는 키 큰 거.
아, 키 큰 거.
안 되라고? 와! 열심히.
질문을 다른 사람한테 해야 될 것 같은데 나 진짜 없는데? 아, 이거라 하는 게 아니라 나 진짜 없어.
아, 있다.
뭐예요?
노래 못하는 거.
<laughs> 제일 큰엄마 콤플렉스가 있다면? <laughs> 콤플렉스가 있으시다면? 할머니, 콤플렉스가 뭐예요?
할머니의 단점.
나쁜 점? 뭐 나쁜 점 많지 뭐. 내 나쁜 점은 어딜 갈 줄 몰라 얘. 어딜 가기가 싫어 얘. 일도 하기 싫고 이제 그렇다. 안, 안 그렇더니 일도 하기 싫고
어, 예전에 뒤에 형들이랑 갔을 때 그 벌집
반찬도 하기 싫고.
거기 뭐 벌집 벌집 땅벌집 있고 막 나무
이상하다. 내가 남, 내 맘도 모르겠다.